L-ON.
안녕하세요. 찬양사역자 강찬 목사입니다. 네, 일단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신한대학교 우리 친구들, 올해까지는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지만 내년에는 정말 다 좋아져서 직접 얼굴 보면서 함께 찬양하고 같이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성탄의 기쁨 마음껏 누리고 영상이지만 많이 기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둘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울어 경배 드렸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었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구주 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아멘. 메리 크리스마스. 네. <laughs> 네. 메리 크리스마스 아시죠? 네. 메리 행복한 Christ Mass 예배.
네. 아,
행복한 예수님 예배. 네.
아멘.
예수님 탄생 예배.
아멘.
우리 이 시간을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여전히 어렵지만 우리가 성탄의 기쁨을 나누고 누리는데 누구보다 우리가 이렇게 멈추지 말고 같이 기쁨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도 오셨지만 나 하나 때문에, 우리 종영 형제 한 명 때문에, 우리 정현자매 한 명 때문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거든요. 네, 우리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릴 때부터 참 많이 불렀는데 부를 때마다 참 느낌이 새롭고 너무 좋아요.
네.
네, 그쵸.
맞아요. 오늘 특별히 또 여기 나건바 누나가 <laughs> 편곡을 기가 막히게 해주셔서 네, 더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우리 지금 이 편곡은 네, 우리 나정현, 우리 활동명은 나건반인데 우리 나정현 자매가 편곡해줬고, 우리 조만간 우리 음원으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이런 기쁜 소식은 사실은 저희가 성탄 특집으로 이렇게 준비하다가 너무 편곡이 좋아서 그냥 갑작스럽게 제가 사실은 19년 동안 찬양사역하면서 성탄곡을 한 번도 발표한 적이 없거든요.
진짜요?
워낙에 많다고 생각하니까 굳이 안 불렀는데, 저도 이제 성탄 찬양을 나눠야겠다.
예.
사실 성탄 찬양 만들어 달라고 방송국에서 많이 이제 그 요청을 받았는데 사실은 뭐 재정도 그렇고 또 여력도 안 됐는데 이번에 이렇게 좋은 연주자들과 함께 하다 보니까 그냥 오늘 바로 특집 방송하고 바로 이제 녹음실로 달려가서 오늘 바로 녹음해요.
진짜
<laughs> 네, 우리 다음 주에 어쩌면 오늘 부른 찬양을 음원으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대됩니다. 네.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우리 성탄 찬양이 정말 여러분 계신 곳에 이게 세상 거리에서는 뭐 저작권 문제다 무슨 뭐 이것저것 통해서 문제 때문에 많이 들리지 않아도 내가 계신 곳에서 내가 갖고 있는 플레이어로 특별히 우리 사람 목소리로 성탄 찬양을 많이 이렇게 불러주시면 네, 좋겠습니다.
네.
아멘.
아멘.
1, 2, 3, go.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온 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하여라 찬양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 화답하여라 화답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사하려 주 예수 오셨네. 아멘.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구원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하시네 구원 구원하시네. 아멘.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 쳐 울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요 한밤중에 목자들 양떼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베들레헴 달려가 아기 예수께 꿀로 경배합시다. 탄생하신 아기께 구유 안에 누이신 어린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
예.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할렐루야! 예! 메리 크리스마스! 우!